만지도에 가려면 통영 연명항에서 홍해랑호를 타고 15분 걸려서 도착하게 됩니다. 주말과 공휴일에는 오전 8시 반부터 저녁 5시까지 30분 간격으로 운영하고 평일에도 손님이 있으면 언제든지 운영하니 꼭 예약하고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통영의 만지도를 오늘날 유명한 관광지로 만든 오용환 섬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우리나라의 최초로 사람이 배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배가 사람을 기다리는 그런 정책을 펼쳤습니다. 30분 이내에 배를 탈 수 있고 섬에서 자유투어 하다가 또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그런 자유 투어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만지도에 가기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화내고 짜증내고 미워하고 이런데 만지도에 갔다 오면 항상 웃습니다. 젊은이들이 찾아오는 섬, 먹고 보고 즐길 수 있는, 예전엔 펜션이 없었습니다. 지금은 120명 수용할 수 있는 펜션을 준공했고요. 식당과 이런 편의시설 부족한 부분을 채웠습니다. 뒤쪽으로 쭉 가서 바람길 전망대, 여기도 참 예뻐요.
예, 갔다가
예. 그 다음에 저기 저 오렌지색 집 있죠?
예.
네. 거기서 왼쪽으로 올라가면 만지봉이에요. 만지봉 욕지 전망대, 그 다음에 동백숲길, 그리고 해안길도 여기에 있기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또 좋고 여기 위에 바위에서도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view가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찍으면은 출렁다리하고 만지도 전체를 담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연대도 가서 마을로 가지 말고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 여기 바위, 거기서 보면은 출렁다리하고 또 만지도를 다 담을 수가 있어요.
통영 만지도 구석구석 여행 함께 떠나볼까요? 만지도 선착장입니다. 가까운 곳에 동백 민박이 있고 그곳으로 돌담길이 아주 멋있게 나 있답니다. 이곳이 바람길이래요. 와, 날씨 끝내주네요. 전망도 정말 좋죠? 견우를 만나러 가는 직녀랍니다. 매미 소리가 우렁차네요. 아유, 숨이 차네요. 그러나 금방 올라가요. 조금만 참으세요.
드디어 만지봉 정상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욕지도 전망대도 있답니다. 욕지도가 보이죠? 동백군락지입니다. 아주 무성하네요. 봄에 오면 참 멋있을 것 같아요. 몽돌해변이 나타났습니다. 파도소리 싹싹 참 듣기 좋네요. 해안 탐방로가 이어집니다. 나무 데크로 참 걷기 좋아요. 음악 소리가 들리네요. 정말 해안선이 아름답네요. 만지도 선착장이 보입니다. 선착장을 지나 자연 관찰로가 이어집니다. 그리고 너무도 아름다운 출렁다리가 나타나요. 이 출렁다리를 통해서 연대도로 건너가지요. 그런데 정말 흔들흔들 속이 울렁거립니다. 많이 흔들리죠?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발걸음이 빨라지네요. 이렇게 해서 만지도를 한 바퀴 돌아보았습니다. 약 1시간 남짓 걸리네요. 만지도에서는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어요. 만지도 해변에서 즐기는 물놀이 참 좋아요. 특히 물이 차갑지 않아서 놀기 정말 좋죠. 이분들 뭐 하실까요? 모래놀이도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만지도 여행을 마치고 통영에 있는 나폴리 농원에 들렀습니다.
즉 살아있는 소수의 길을 내가 맨발로 사뿐사뿐 걷게 되는 거니까 평소 걷는 속도보다는 조금 더 천천히 걸어주세요. 자, 편백나무에서는 피톤치드가 왕성하게 쏟아져 나오고요. 식나무라고 하는 나무, 제 손바닥만한 크기의 노란색 점이 찍혀있는 나무가 있습니다. 음이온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식물이다 보니까 우리가 숲에서 호흡을 하실 때는 기관지부터 폐 끝까지 깨끗하게 청소.
먼저 향기로운 측백나무 차를 한 잔 마시고요. 피톤치드 에어샤워로 우리 몸의 세균과 곰팡이 등을 깨끗이 제거했지요.
그리고 통영 도보섬에서 등산로도 너무 참 좋습니다. 편백톱밥에 찌목엔 호수를 발효시켜 매일매일 새롭게 깔아주는 맨발길을 너도나도 푹신푹신한 길을 걷습니다. 온몸에 피톤치드가 가득 스며는 것 같아요. 아빠 비행기 타기도 참 재밌네요. 해먹에서 흔들흔들 참 편하네요. 금방 잠이 들 것 같아요. 통영 나폴리 농원에는 모두 14개의 다양한 맨발 체험 코스가 있답니다.
과연 받을까?
내 생각에는 못 받을 것 같아요. 아까 사진 봤거든요. 내가 보는 거 하면서. 핸드폰으로?
그러더만 식당에 오니까 또 나한테 말을 걸잖아. 오셨냐고.